강의 34. 미가엘 증여의 9가지 조건. 미가엘이 유란시아에 올 때 임마누엘로부터 증여의 9가지 조건에 대해서 들었습니다. 그 첫 번째 조건은 미가엘은 유란시아에서 그 영역의 어린아이로 자라겠고 사람으로서 교육을 마치고 그동안 내내 파라다이스 아버지 뜻에 복종하면서 유란시아에서 일생을 살다가 그 행성에서 체류를 마치고 우주의 최고 통치권을 받으려고 아버지께 올라가려고 준비할 것이다. 둘째 조건, 미가엘은 신의 신분을 충분히 의식한 뒤에 사타니아 체계에서 루시퍼 반란을 법적으로 종결하는 추가적인 과제를 맡고 이 모든 일을 사람의 아들로서 집행한다. 따라서 약한 가운데 믿음으로 아버지의 뜻에 복종함으로 강하게 된 그 땅의 필사인간으로서 죄 많고 부당한 이 반란의 초기에 미가엘의 힘으로 모든 것을 품위 있게 성취한다. 한 필사인간 네바돈에서 가장 낮은 부류의 지적 창조로서 신성을 욕되게 하는 칼리가스티아와 루시퍼의 거짓 주장에 맞서고 이를 판결하며 타락한 이 빛의 아이들이 부끄럽게 왜곡한 것을 영원히 매듭짓는다. 셋째 조건, 자신의 우주가 마지막 증여 체험을 영원히 인정하여 가브리엘로부터 유란시아 행성 영주 칭호가 내리는 것을 받아들인다. 그리고 칼리가스티아의 배반과 그 뒤에 아담의 분리행으로 인하여 유란시아에 쏟아진 슬픔과 혼란을 보상하기 위하여 자신을 증여하는 목적과 일치되는 대로 어떠한 일이라도 더 한다. 넷째 조건, 가브리엘 및 관계된 모든 존재는 그 영역의 섭리시대 판결이 선포됨에 따라서 미가엘이 유란시아에서 증여를 마치는데 너와 협조할 것을 분명히 표현하였고, 그 선포에 뒤이어 한 시대가 종결되고 잠자는 필사 생존자들이 부활하며 수여된 진리의 영의 섭리시대가 시작될 것이다. 다섯째 조건, 자신을 수여하는 행성의 필사자로 머무르는 시절에 거기에 사는 바로 그 세대의 사람들에 관해서 말하면 대체로 선생의 신분으로 활동하며 먼저 사람의 영적 성품을 해방하고 북돋아주는 데 눈을 돌린다. 다음에 어둠에 빠진 지식층에 빛을 비추고 사람들의 혼을 치유하며 오랜 세월 동안 지녔던 두려움에서 저의 정신을 해방하라. 다음에 필사자로서 자신의 지혜에 맞게 육신을 입고 사는 형제들의 육체적 복지와 물질적 평안을 보살핀다. 우주 전체에 영감을 주고 정신을 고취하기 위하여 이상적 종교 생활을 한다.
여섯째 조건, 자신을 수여하는 행성에서 반란으로 격리된 인간을 영적으로 해방한다. 유란시아에서 최상위 통제가 이루어지는데 더욱 이바지하고 이처럼 친히 창조한 넓은 영토에 두루 이 통치권이 확대되게 한다. 육신의 모습을 입고 물질로 자신을 수여하는 이 과제에서 바야흐로 시공 창조자의 마지막 깨우침, 즉 사람의 성품 안에서 파라다이스 아버지의 뜻에 맞게 일하는 이중의 체험을 하면서 유한한 인간의 뜻과 무한한 창조자의 뜻이 조상존재의 진화하는 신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것 같이 속세 일생에서 이 둘은 하나처럼 되어야 한다. 일곱째 조건, 수여 세계에서 무슨 일을 행해도 우주 전체를 가르치고 정신을 고취하려고 일생을 살고 있음을 항상 염두에 둔다. 유란시아에서 필사자로 육신화하는 이 생명을 수여하고 있지만 자신의 행정영토인 광대한 은하계의 일부를 형성했거나 지금 형성하거나 아직 형성할 수 있는 사람이 사는 모든 행성에서 지금까지 살아왔거나 지금 존재하거나 앞으로 살지 모르는 모든 인간과 초인간 지성존재에게 영적 감화를 주는 그러한 일생을 살아야 한다. 여덟째 조건, 필사자로 육신화하여 이룩하고 체험해야 하는 큰 사명은 파라다이스 아버지의 뜻을 행하려고 진심으로 자극받은 일생을 살고 그리고 육체를 입고서 특히 육체로 지어진 인간들에게 네 아버지 하나님을 드러내려는 결심에 포함되어 있다. 동시에 또한 온 네바돈의 초인간 존재들에게 우리 아버지의 의도를 새로이 향상된 방법으로 설명한다. 파라다이스 아버지를 인간과 초인간 부류의 지성에게 새로이 드러내고 확대하여 해석하는 이 봉사와 똑같이 너는 또한 하나님에게 사람을 새로이 드러내려고 활동하리라. 육체를 입은 짧은 일생에 온 네바돈에 전에 본 적이 없다시피 필사자로 존재하는 짧은 생애 동안 하나님을 아는 인간이 이룩할 수 있는 초월적 가능성을 보여주고 사람에 대하여 또 행성 생애에서 겪는 풍파를 온 네바돈의 모든 초인간 지성존재에게 어느 시대를 위해서도 새롭고 빛나게 설명한다. 아홉째 조건, 생각 조절자가 도착하고 나서 어느 순간이라도 육신화를 끝내는 것은 항상 자신의 의지에 달려있으며 조절자가 도착하고 그를 받아들이기 전에 너의 몸이 온전해야 한다. 그러나 너의 조절자가 도착하고 나서 수여 사명의 성질과 중요성을 차츰차츰 인식함과 동시에 창조자 특권을 개인의 몸에서 떼어놓을 수 없으므로 이 속성이 필사인격에 붙은 채로 남아있으리라는 사실에 비춰볼 때 어떤 초인간적 달성의지나 성취나 권력의 표현을 삼가한다. 이상이 유란시아에 증여되는 미가엘에게 주어진 9가지 조건이었습니다.